차가 잘 안 나가요. 자, 이곳은 증평에 위치하고 있는 새로운 카트장, 우리나라에서 아마 가장 최신 규격으로 만들어져 있는 벨포레 모터 아레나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레드콘 짐카나 나오시는 분들이랑 카트 체험을 하러 이곳에 하루 통대관했거든요. 시설 되게 잘 돼 있다. 약간 빨간색 벽이 있으니까 꼭 그 페라리 팀, 페라리 본사 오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약간 유럽에 있는 트랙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그렇습니다.
팔이랑 다리가 약간 구부러진 상태. 그리고 내가 이거를 밀었을 때, 돌렸을 때 끝까지 돌아가야 되고 엑셀 브레이크가 끝까지 밟혀야 해요.
그럼 이건 몇 킬로그램 정도 나가요, 이거는?
100km 정도 나갈 거예요.
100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카울도 있고 하니까요.
요게 390cc짜리요.
얘가 390입니다. 혼다 엔진이에요.
혼다 390cc.
예. 약 12마력 약간 넘게 나오고 RPM이 4000 정도 나옵니다.
RPM은 생각보다 안 높네요, 그러면.
예, 저 레이싱용 엔진이 아니다 보니까.
근데 페달이 엄청 커요. <laughs> 이런 페달 처음 봤어.
아, 예. 이게 많은 분들이 타야 되니까.
아, 그쵸.
실제로 레이싱 카트는 저렇게, 예.
예, 네. 아, 이 색깔도 이렇게 헷갈리지 말라고 초록색이랑 빨간색으로 이렇게 다 해놓으셨구나. 근데 이것도 한 100kg 나온다고요?
또 타이어 바꾸면. 지금 타이어로는 솔직히 80, 잘 타면 80 정도.
그쵸.
예.
예. 아, 근데 시설 진짜 끝내주네요, 여기.
근데 아직 여기도 도장도 한 번 더 해야 되고 1층만 끝나고 2, 3층도 지금 공사 중이라서 관제실이나 뭐 교육실, 뭐 샤워실, 뭐 카페 뭐 들어올 건데.
네. 오. 아. 카트 스쿨이라고 해서 카트의 기본 일반 이론 교육이 끝이 났고요. 트랙에 들어가기 전에 처음 오시는 분들 위해서 카트랑 친해지는 그런 교육을 따로 합니다. 카트로 이런 교육하는 건 좀 처음 봤는데, 여기서 어떤 걸 하냐면 여우 꼬리 잡기라고 해서 서로 원을 180도 사이로 출발해서 누가 앞에 있는 카트를 먼저 따라잡는지 뭐 이러한 훈련도 하고요. 그리고 또 카트로 슬라럼 해보는 그러한 훈련들도 하고, 카트의 움직임이랑 최대한 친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서킷으로 오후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비가 와서 노면이 굉장히 미끄럽거든요. 그러니까 포장을 올린 지 얼마 안 돼서 더 유분기가 좀 많이 남아있기는 한데, 저렇게 굉장히 그 그립 레벨이 낮은 상태로 컨트롤을 배우면 굉장히 좀 좋은 카트 감각을 익힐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숙련된 조교의 시범이 있겠습니다.
라바콘 치잖아요. 이게 라바콘이 넘어지잖아요. 사람 죽이는 거랑 똑같아요. 우리 교통사고 난 거예요, 그거.
개인 접수.
네, 대인 접수해야 돼요. 갑시다.
엄청 타이트해 보이는데 슬라럼? 아, 이게 타각으로는 안 되고 무조건 꼬리를 날려야지만 돌 수 있구나.
크게 천천히 돌면 되잖아.
안 될걸? 그래도 안 돌아질 것 같은데? 자, 슬라럼 챔피언 윤여한 감독 <laughs> 출발! 어? <laughs> 아, 쉽지 않네.
아, 이게 생각보다 미끄럽네요. <laughs>
응? 아, 이게 자리가 옮겨지나요?
발판 조절하는 거고.
아, 발판 조절하는 거예요? 오, 죽을. 자, 이번에 할 거는 그 폭스 헌팅이라고 설거지. <laughs> 실제 자동차 가지고도 가끔 하기는 하는데 이 카트로 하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아,
자, 부부 대결입니다. 정확히 180도 간격으로 원에서 출발해서
불공정한 대결 아니에요?
자, 누가 먼저 꼬리를 잡는지.
하나, 둘, 셋.
출발. 오, 금방 잡히는데? 자, 벨포레 카트장 course walk 갑니다. 이거 뭐야? 계속 내리막이구나 여기. 아, 이게 마크래. 30, 20, 10 흰선. 아, 여기 카트장을 10m 단위로 이걸 해주는구나. 귀엽네. <laughs> 맨날 50m 단위만 보다가. 저 노란색 깜빡거리는 거는 그 digi flag라고 전자식 수신호 장치입니다. Digi flag도 digi flag지만 엄청 레이어가 이렇게 많아서 관전할 때도 되게 보기가 좋을 것 같은 구조네요. 근데 진짜 이 연석 이거는 죽으라는 연석 아니야? 이거 걸리면 그냥. <laughs> 차량 추첨. 뭘 뽑아도 뭐가 좋은지 모르잖아. 근데 4번 차량 뽑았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예선하러 갑니다. 4번 뽑았으니까 이거 타면 되는 거군요. 경량화 작업을 좀 해야겠어요. 경량화 작업. 아, 이거 돌멩이들이. 아, 이거 자갈들이 뭐 엄청 무거운 것들이 들어와 있어서 이거 좀 빼고. 자, 진짜 겨울바람 춥다.
감사합니다. 자, 예선 시간 4시 15분부터 시작해서 15분 동안입니다. 아, 재밌다. 재미를 얻고 어깨를 잃었습니다. 잘 따라오라니까 왜 안 따라와 자꾸.
난 네 뒤가 불안해.
샤. 이 차 잘 안 나가. <laughs> 큰일 났다. 차가 잘 안 나가요. 이거 뭐 조절할 수 있는 거 있나? 저속 토크가 하나도 없는데?
네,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이거 좀 저속 토크를 조금 올릴 수 있어요?
저속 토크를요?
Response가 너무 없어가지고. 아, 이거 블로킹으로 힘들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이 차. 우턴은 understeer고 좌턴은 oversteer야, 이 차. <laughs> 이 양쪽의 느낌이 좀 달라요, 이거.
쭉 왔다가 이쯤 오면 높게가 나올 거예요. 그때 1번 넘어가면 안 됩니다. 딱 할 때 붕 가는 거예요.
저 마지막 코너 나와서 이 라인 맞춰서 이제 들어오시면 돼요.
요 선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거의 뒷차가 앞차 범퍼를 이렇게 밀면서 오면 될 것 같은데.
오, 예, 예. 그래서
응. 아니, 원래 그렇게 해.
아, 진짜요? 이런 거.
그렇다고 밀지 말고요.
<laughs>
그 사이 어색해지니까.
그래서 다섯 바퀴로. 다섯 바퀴, 결승 다섯 바퀴입니다.
포메이션 랩 그리고 롤링 스타트로 5랩. 살살 타. <laughs> 자, 포메이션 랩 타이어를 좀 재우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스타트 라인에 왔습니다.
차가 너무 안 나간다, 이 차는. 우와, 이거 김 나는 거 봐. 얼마나 열심히 날리신 거예요, 이거. 야, 카트 타이어에서 김 나는 거 처음 봐. 어마어마하네요. <laughs> 아, 재밌다, 그래도.
재밌으셨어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가 나오네.
죄송해요. 이건 내가 탈 게 아닌 것 같다.
야, 브레이크 갖다 스핀한 거야, 거기서? N 타다가 페라리 탄 것 같아. <laughs>
N 타다가 페라리로?
그게 딱 그 정도야 진짜. 이래서 타는구나 진짜. 와, 근데 이걸로 시합 몇 랩씩 돌면 진짜 장난 아니겠다 체력이. 아니, 나 오늘 하루 종일 카트 잘 타고 진짜 마지막에 반전이 있었는데 다 처음 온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저만 처음 온 거였어요 오늘. <laughs> 몇 번 와봤다고 여기?
여기 24번 왔어요.
<laughs> 이피님 몇 번 왔다고요 여기?
저도 18번.
18번이요?
그러니까 18번을 탔다는 거지. 18번을 18세션.
18 세션?
와,
24세션. 여기도 8세션.
무서운 8세션이요?
아, 그럼 나 오늘 잘 탄 거네.
그러니까 오늘 잘 탄 거야.
나 잘 탄 거였네.
아우 진짜 무서운 사람들이었어요. <laughs> 까불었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거 진짜.
보내버리지 그랬어.
<laughs>